<laughs> 시작부터 춘자 쉬했어요. 자다 일어나가지고. 아니, 아 참. 자, 샤워하러 가는데 집안 꼴 보이시나요? 여기 기숙사잖아. 여학생 기숙사. 근데 우리 춘자가 여기서 제일 깨끗해요. 춘자가 제일 더러울 것 같죠, 여러분? 자, 여기 춘자 방이고요. <laughs> 다른 애들 방 어떤가 보라고. 진짜 더럽죠? 막 방 이렇게 막 옷 아무데나 던져두고 막 옷을 그냥 방에만 던져둔 게 아니라 복도에 보세요. 진짜 장난 아니죠? 우리 춘자가 제일 깨끗하죠? <laughs> 아, 샤워하니까 생각난 건데 여기 샤워실에서 사랑 나누기를 드디어 할 수 있겠네요. 자, 사랑 나누기 부지 안에 잠재적인 연인이 있어야 합니다. 있는데? 우리 강남이 어디 갔어? 강남이 자가지고 안 되나? 자, 강남이 깨워. 메가폰으로 깨워. <laughs> 귀여워. 혼자 되게 신났고 일어나는 사람은 아무렇지도 않은데? <laughs> 평화로워. <laughs> 아, 뭐야. 바로 대학교 가요. <laughs> 뛰쳐나가는 거 보라고 우리 춘자. 사랑 나누기를 못했어. 교수님 이미 수업하고 계시네요. <laughs> 잠깐만, 수업 <laughs> 시간에 벨 울리는데? 잠깐만, 잠깐만. 멈춰주세요! 전화 받으려고 일어났어. <laughs> 이렇게 대놓고. <laughs> 아, 짱 웃겨. 지금 춘자가 배고프다 그래가지고요. 수업 시간이지만 먹을 것 좀 내왔습니다. 자, 이거 먹으면서 수업 좀 들을게요. 속을 채운 칠면조를 먹으면서 수업을 듣겠습니다. 근데 춘자가 되게 똑똑한 게 맨 뒤에서 먹네요. 안 보이게. <laughs> 자, 밥을 다 먹었으니까 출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이거 뭐야. 공부하기 싫어하는 표정 봐. 오, 우리 춘자 지금 굉장히 집중했는데요? 성적 올라가는 것 같아. 엄청 집중했어요. 그리고 자꾸 달그닥달그닥 되는 소리가 들리는데 <laughs> 옆에서 막 밥 먹어. <laughs> 자, 이쯤 들었으니까 집에 가도 되나요? 네, 됩니다. 오, 수업 끝났네? 뭐야, 다들 뛰쳐나가는데요? <laughs> 교수님 제일 바로 뛰쳐나갔어. <laughs> 뭐야 이거? <laughs> 재난이야 무슨? <laughs> 여기 컴퓨터실이 있어가지고 컴퓨터를 눌러보니까 컨닝 페이퍼 만들 수 있어요. 자, 컨닝 페이퍼를 미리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기말고사 며칠 남았댔지? 12일인가? 남았댔거든요. 자, 미리 만드는 컨닝 페이퍼. 뭐 이렇게 쓰는구나. 한글에다가. <laughs> 여기는 공대인가봐요. 뭐 신기한 거 있어. 무슨 방사능 실험, 허브 실험, 생물 연구, 샘플에서 복제, 원예 실험, 유전자 조작 실험 뭐 이런 거 되는데요. 이거는 과학기술이 더 높아야 된대. 춘자는 할 수 없어. 공대 일이에요. 그리고 여기 미친 사람도 있는데요. 이거 VR인가? VR 보고 모험할 수 있네. SF, 액션, 판타지. 훔쳐갈 수 있나요? 자, 우리 VR 체험을 해봅시다. 이때도 VR이 있었구만. 자, 이 10년 전 VR은 이렇게 생겼군요. <laughs> 별 다를 바가 없는걸? 지금 뭐 했더라? SF 모험을 하고 있어요. 뭔가 아닌가 봐. <laughs> 막 신났어. <laughs> 귀여워. 이거는 뭐지 근데? 이거 눈인가? 눈 모양? SF를 보면서 뭐 이래? 무슨 <laughs> 영화를 보면 저런 체험을 할 수 있는 거죠? 뭐야? 함장은 춘자와 대원들을 행성으로 내려보내서 지역의 지적 생명체를 조사하고 싶어합니다. 지금 배낭에 딱 하나의 아이템을 넣을 공간밖에 없는데요. 과일 스낵을 넣을 것인가? 플라스마 이거는 피 아니에요? 피를 한번 넣어볼까? 외계인들이 뭐 기타 치는데? <laughs> 행성 간 거 맞아? <laughs> 외계인들이 피를 먹고 싶어 할 수도 있으니까 그거를 먹잇감으로 주면 되지. 뭐야? 끝났는데요? 뭐야? 그럼 아까 전에 그거는 왜 선택하라고 한 거야? 어? 춘자의 왕거리 도와달라고 외쳤습니다. 춘자는 전투선을 돌려 친구의 뒤를 쫓고 있는 12개의 뭐를 전투선들과 대적했습니다. 가엾은 어쩌구들은 너무나 뛰어난 상대를 만난 셈입니다. 뭐야 갑자기? 저게 아까 본 그거 VR 영상인가봐요. <laughs> 뭐야? 춘자 빼고 또 수업하는데요? 어? 잠시만요! 이 사람 춘자가 꼬시려고 했던 그 사람 아니야? 할머니라서 포기했던? 친구인데 교수님이었구나. <laughs> 친구가 아니라 교수님이었어요. <laughs> 어쩐지 나이가 너무 많더라. 아, 동기가 아니라 교수님이었네요. 여기 또 바깥에 신기한 게 있어가지고 와봤는데요. 이것도 과학 관련된 건가 봐. 녹색 감음 정신 뭐 어쩌고저쩌고 뭐 나오긴 했는데 지가 알아서 뭐 들어가네? 과학을 갑자기 자기 혼자서 여기를 막 만지더니 지금 뭐 하냐면 청색 자기 원자 어쩌고저쩌고를 막 하고 있어요. 뭐라는 거야. 어머 웬일이야 춤추는 거 봐. <laughs> 와 이거 웬일이야 진짜 웃기다. 야 춘자야 너 진짜 웃긴 거 너 알고 있니? <laughs> 아, 너 여기 거울 있어? 너 지금 너 모습 보고 있어? <laughs> 안 보고 있으니까 저러지. 아 너무 웃겨. 이거 무슨 춤이야. <laughs> 잠깐 이거는 캡처감이다. 캡처감. 여러분 더 웃기는 거 뭔지 아세요? 얘가 춤추다 갑자기 옆으로 쑥 이동한다? <laughs> 잠깐만 조금 기다리면은 얘가 춤추다 이거 봐. <laughs> 진짜 웃기죠? <laughs> 스텝 너무 웃겨. 스텝. 스텝 좀 봐야겠어. <laughs> 와 화려해 화려해. <laughs> 와, 아, 이렇게 도는 거였어? <laughs> 그냥 춤이 아니야. <laughs> 와 이거 엄청난 방송 댄스야. 얘는 더 장난 아닌데요? <laughs> 허리 부러지겠다. 아, 짱 웃겨. 얘네랑 한번 그거 한탕 해야겠네. 그 뭐냐 댄스 대결.
누가 이길 것인가? 자, 아무튼 간에 우리 춘자가 대학 인사이자 그리고 또 그 학교 수업을 열심히 들어서 우등생이 될 거거든요. 이런 걸 뭐라고 하지? 공부도 잘하는데 놀기도 잘하는 그런 사람이 될 건데, 아니 여러분 지금 새벽 4시거든요? 지금 출근, 아니 그 등교하는 애들은 뭐야? 이 복장으로? <laughs> 새벽 4시에 등교하는 애 뭐냐고. <laughs> 자, 우리 춘자 일어났어. 춘자 오늘 공부해야 돼, 공부. 오늘은 금요일이니까 금요일에는 오, 수업이 3개나 있어? <gasps> 아, 맞다. 제가 24학점인가 진짜 엄청난 학점을 넣어놨었죠? 그래서 수업이 8시, 12시, 4시. 미쳤다. <laughs> 미쳤다. 하루 종일 수업 듣네? 자, 팝콘을 데워가지고 먹으려고요. 근데 팝콘 뭐야? 아니, 그만 좀 뛰어다녔으면 여기서 이렇게 오는데 왜 이렇게 뛰는 거야? 짜잔, 팝콘. 그런데 우리 지금 춘자가 미운 원수보다는 쓰레기와 함께 있는 것이 차라리 낫겠다고 하는데요. 미운 원수 얘인가? 지금 얘랑 같은 데 있어서? 코라 시드웰? 누구지? 그 사이에 원수를 졌단 말이야? 이 사람인데요? 원수 코라 시드웰. 맞네, 맞네. 왜 원수를 졌죠? 저 사람이랑? <laughs> 부잔데 얘도? 잠깐만, 여기 이 집에 사는 애들 춘자 빼고 다 부잔가? 어쨌든 우리 춘자 로그들, 잠깐만! 얘 에바 프로스트 걔 아닌가요? 에비언 프로스트 맞는데 내가 그 꼬시려고 하는 애. 하지만 우리 춘자는 지금 자꾸 출근이래. 등교해야 돼가지고 또 이렇게 불이 나게 달려가고 있어요. 또 멋진 차를 타고 등교하는 우리 멋있는 우리 춘자. 오늘은 시험에 부정행위를 해볼 건데 오늘이 시험인가? 그 시험에 부정행위를 할 수 있어갖고 이제 모든 방법을 동원해갖고 들키지 않고. 근데 여태까지 그 부정행위를 많이 시도했지만 항상 들켰거든요. <laughs> 오늘은 과연 안 들킬 것인가? 오늘 이제 첫 교시는 수업을 여기서 들어요. 8시부터. 아니 또 걸렸어. 이런 시험에서 부정을 저지르다 잡혔어요. 왜 이렇게 맨날 잡히니 바보니. 그래서 쫓겨난 거야 지금? 한 시간 만에? <laughs> 쫓겨났어. 부정행위가 발각됨. 갑자기 라디오를 열더니 인터뷰를 하려고 하는데요. <laughs> 얘가 또 우리가 커뮤니케이션 뭐 그런 학이어가지고, 아, 이것 봐, 수업 빼먹기로 돼 있어. 지금 시험에 이제 부정행위 하면 안 되겠다. 그럴 깜냥이 안 되는데 우리 춘자가. <laughs>
Fujibanza.
짱 귀여운 우리 춘자. 이 새소리는 뭐지? 하하, 귀여워.
아, 너무 귀엽죠? 눈이 약간 외계인 눈이어가지고. 여러분 그거 아세요? 어떤 외국인이 춘자 영상에다가 춘자 뭐라고 했지? 사탄 닮았다 그랬나? <laughs> 사탄 악마라고 그랬어. 악마라고. <laughs> 자, 다음 수업을 가기 위해 또 열심히 뛰는 우리 춘자. 자, 다음 수업은 어디인가요? 이곳입니다. 여기 있는 예술 경영대학이래. 경영대학. 무슨 경영 수업을 듣나 본데 이번엔 열심히 노력하기로 했어요. <laughs> 이제 더 이상 부정행위를 하지 않겠습니다. 갑자기 이게 기회 카드가 떴네요. 코너즈 학생회관의 연단을 사용해서 연설을 연습하세요. 이거는 뭐 이렇게 하고, 아, 근데 카리스마 예술 101 시험에 낙제했대요. 아, 그 F 받았단 소리야? 그러면은 우리 졸업할 수 있는 거야? <laughs> 재수강해야 되나요? 자, 오늘의 마지막 수업을 듣기 위해서 또 달려가고 있는데 수업은 분명히 4시부터 시작이거든요. 근데 3시, 지금 2시 한 50분부터 뛰고 있어. <laughs> 캠퍼스가 얼마나 크면. 자, 여기서도 오늘 열심히 노력을 해볼 거예요. 노력은 배신하지 않는다. 아, 뭐야! 또 낙제했어, 여러분! 춘자의 기대만큼 점수가 높지 않아서. 아, 그래. 역시 노력을 시험날만 하면 되는 게 아니야. <laughs> 고전 연구. 그러면 오늘 시험 3개 다 망한 거네?